리본카의 판매 업무를 맡고 있는 이제 금도윤 과장이라고 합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케이 팔 차량이고요. 일단 제원부터 설명해드리면 케이 팔 이 점 오 지디아이 노블레스 라이트 등급의 차량이고요. 금액, 판매 금액은 이천사백구십만 원이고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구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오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. 뭐 성능지 보시게 되시면 뭐 따로 교환이나 뭐 판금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하게, 깔끔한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누유 누수 불량 없이 깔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방송 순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외관 한번 보여드리고 실내 보여드리고 엔진룸까지 보여드리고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외관적으로 전체적으로 보셔, 보이, 보여드릴 건데요. 일단 앞범퍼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앞범퍼 요 정도 있고 앞범퍼 기스들, 네, 뭐 미세한 기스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살짝 까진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다시 뭐 광택이나 아니면 도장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다시 도장해서 보내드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휀다 쪽 보시면은 크게 기스가 있거나 뭐 문콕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안녕하세요. 저는 천안지점에 있는 금도윤 과장이라고 합니다. 오늘 차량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캐스퍼 차량이고요. 그냥 차량 제원부터 설명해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뭐 성능상에도 뭐 누유 누수 불량 없고요. 뭐 따로 교환 이력 없는 깔끔한 무사고 차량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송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차량 외관, 그다음 실내, 엔진룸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혹시나 방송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그 댓글로 달아주시면 바로 그 궁금하신 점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외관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앞범퍼 측면부터 보여드리면 따로 기스가 있거나 이런 큰 기스들은 없고요. 이런 미세한 돌팀, 까진 부분들은 보인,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뭐 성능상에는 문제 없다. 그 다음에 운전석 휀다고요. 휀다에서도 뭐 크게 기스가 있거나 문콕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보이지 않을 것 같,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보이는 이제 기스, 사이드미러에 기스가 많이 생기는데 이런 부분들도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운전석 앞문을 보시게 되시면 뭐 문콕, 크게 문콕이나 뭐 기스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. 뭐 여기 엣지 부분들도 보시면은 문 열 때 기스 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 따로 기스가 나거나 이런 부분들 없기 때문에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기사님.
네, 보시면은
그 유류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
뒷문 보시게 되시면
늦으면 오늘 오늘 정도에 들어가실 거예요.
네, 여기 엣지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에 살짝 미세한 까짐들은 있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네, 뒷문도 보시게 되시면 뭐 따로 큰 기스나 뭐 문콕들은 따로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늦으면 오늘 정도에 들어가실 거예요.
네, 보시게 되시면 네, 큰 기스들이나 이런 분들도 따로 없이 깔끔하게 상담되고 있습니다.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콕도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깔끔한 차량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뒤 휀다고요. 뒤 휀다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기스 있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고 육안으로 봤을 때 크게 뭐 보이는 기스들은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이제 플라스틱 가니쉬에 이런 이제 뭐 기스 이런 부분들은 있, 있어요. 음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뒷범퍼고요. 뒷범퍼도 크게 측면 부분인데 뭐 기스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는데 이제 가니쉬 부분 쪽에 조금 사용감들은 조금씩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들, 트렁크도 뭐 보시면은 뭐 따로 없고요. 그다음 테일 램프인데요. 테일 램프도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이긴 한데 뭐 따로 큰 기스 없고 깨진 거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시면 한 요 정도 공간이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전차주분께서 요거는 장착을 하신 부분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트렁크 가니쉬나 뒤에 뭐 플라스틱 가니쉬 이런 부분들도 따로 기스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, 트렁크 안에 내장재도 따로 큰 기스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. 이런 부분들은 사용감은 조금 있을 수 있는데요. 뭐 크게 기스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다. 어차피 짐 넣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하단, 원래 트렁크 하단 부분인데요. 트렁크 하단 부분에 원래 제일 기스가 많이 있는데 뭐 손으로 만져봤을 때 별다른 기스들은 없고, 네, 깔끔하게 상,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니쉬 부분들 따로 뭐 기스들은 조금씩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기스가 있다 생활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뒤에 휀다고요. 뒤에 휀다도 기스 없이 깔끔하게 뭐 문콕이나 이런 부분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이런 거는 약품 묻은 거기 때문에 다 지워지는 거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조수석 뒷문 설명드릴게요. 조수석 뒷문도 따로 뭐 큰 기스가 있거나 뭐 문콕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네, 이런 부분들 살짝 미세한, 네, 이런 부분들, 자, 멀리서 가까이서 보지 않는 이상 뭐 안 보이는 그런 문콕들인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운전석 앞문이고요. 앞문 같은 경우에도 뭐 큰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찍힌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어요. 이런 부분들 하단 부분 지워지는 거고, 두 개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이드미러고요. 사이드미러도 큰 기스 없이, 램프도 뭐 기스 없이 이런 미세한 기스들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운, 운, 조수석 휀다 보시면은 뭐 크게 큰 기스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묻은 거고, 예. 어쨌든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사용감들이 훨씬 더 적을 수밖에 없고요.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제 운전석 이제 조수석 앞에 앞범퍼 쪽이고요. 측면부인데요. 하단 부분은 제일 기스가 많은데 이런 부분들도 따로 기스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, 라이트 부분들도 큰 기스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네.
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다, 다 보여드렸고, 뭐 본네트도 스톤 칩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별다른 크게 문제 있는 부분들은 없고요. 사이드 미러 쪽에 어, 스크래치는 아까 전에 요런, 요런 거 있습니다. 램프 쪽에 미세한 기스, 요런 미세한 기스들은 있어요. 네, 큰 기스들은 없고요. 미세한 기스들, 예. 요런 기스들이 있어요. 어차피 중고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기스나 장기스나 문콕이나 요런 사용감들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, 근데 뭐 큰 기스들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상품화 과정을 진행하는데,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실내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. <clears throat> 실내 한번 설명해 드리면, 일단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이제 ambient 나와 있고요. 주행거리 이만 삼천 킬로미터, 시동도 일발 시동이 잘 걸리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. 일단 이제 캐스퍼만의 장점, 이제 smart cruise control, 경차에, 경차에는 없는데 스마, 이제 캐스퍼에는 장착이 되어 있다. smart cruise control이 네, 순정 내비 작동 상태 다 확인시켜 드릴게요.
오늘 날씨는 맑고 최고기온은 칠 도예요.
내비게이션도 연료가 없지만 내비게이션도 작동이 잘 되고요. 후방 카메라, 네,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에어컨이나 이런 부분도 다 작동이 잘 되기 때문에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네. 네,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운전석 열선, 운전석 통풍, 조수석 열선 이렇게 다 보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블루, 블루링크 핸드폰으로 시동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 달려 있는데요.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옆에는 핸들 열선까지 다 달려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차량을 탔을 때 뭐 담배 냄새가 나거나 뭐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불쾌한 냄새가 나거나 이런 부분들은 아예 없습니다. 예, 그런 부분들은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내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천장도 뭐 오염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도 따로 아예 없다. 네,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내 시트도 뭐 가죽이 해지거나 뭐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들도 없기 때문에 네, 괜찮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용감들은 조금씩 있었는데 주름, 주름 같은 경우는 조금씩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 사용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뒷좌석 시트 보여드리게 되면 뒷좌석도 따로 뭐 오염이 있거나 뭐 기스가 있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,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혹시나 뭐 실내에서 보시고 보다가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보시면 엔진룸이고요. 저희가 출고하기 전에는 점검하고 엔진오일까지 추-, 엔진오일까지 교체를 해서 출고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점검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정도 엔진 소리는 정상에 속한다. 네, 캐스퍼는 다 똑같은 이 정도 엔진 소음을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누유누수 불량은 없는데요. 혹시나라도 저희가 점검했을 때 혹시나 특이사항이 있으면 따로 고객님한테 연락드린다는 점, 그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고 실내도 다 보여드렸는데요. 혹시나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? 타이어. 앞에 타이어도 한 삼 밀리미터, 뒤에 타이어도, 뒤에 타이어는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남아있네요. 혹시나 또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, 고객님? 없으시면 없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방송은 오늘 이렇게 하고 제가 추후에 연락 다시 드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케이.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제가 방송 끝나고 고객님한테 따로 연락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